또 중요한 진술들을 지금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근데 지금 오늘, 오늘 아침에 강용석이 하는 방송에서 이 김모 피비가 사실 동원그룹의, 동원그룹의 실질적 오너인 김남국 부회장의 조카라고 지금 강용석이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근거를 제시하지는 않았으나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것이 사실이라면 굉장히 중요한 뉴스죠. 어, 사실 정경심은 한투증권에서 특별 관리를 받을 대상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즉 피비를 붙여줄 만한 고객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투증권의 피비를 정경심에게 붙여줬다라는 것이 잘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됐었던 것인데, 어, 정경심의 잔 심부름을 해줬던 이 한투증권의 김모 피비가 동원그룹의 조카다, 동원그룹 오너의 조카로 밝혀지면서 이것의 실마리가 조금 풀리는 것이죠. 근데 김남국 부회장이 조카인 이 김모 피비를 정경심에게 붙여줬다는 것, 이것은 자기 조카인데 <laughs> 그래도 김모 피비라는 사람이 어, 재벌가의 자제 아닙니까? 재벌가의 자제? 이 재벌가의 자제를 고작 사립대 교수하고 있는 정경심, 고작 십억 원 가지고 돈놀이하고 있는 이 정경심, 정경심의 심부름꾼 노릇을 하라고 시켰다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강용석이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현 정권과, 현 정권과 동원그룹 간의 정경유착의 가능성을 지금 제기를 한 겁니다. 무슨 관계냐 대체. 어, 무슨 관계냐. 이거 지금 어, 강용석이 얘기를 한 겁니다. 여기까지 이제 강용석이 자기 방송에서 이야기를 한 거고요. 저희가 이제 이 방송을 듣고 한번 찾아봤어요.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조금씩 언론에서는 눈치를 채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놀라운 거는 이게 조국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장하성까지 이어진다는 거예요. 장하성. 그 내용을 보면은 조 후보자 관련 의혹에 한투증권 연루 사실이 알려지면서 증권가 일각에선 또 다른 의혹이 조심스럽게 고개를 드는 모습이다. 현 정권 핵심 실세 자산을 운용한 한투증권에 대한 특혜 의혹이다. 한투증권은 현 정권 들어 비약적인 성장은 물론 금융 질서를 흐리는 위법 행위를 저지르고도 중징계를 피해 주변의 의구심을 산 바 있다. 그때마다 배경에 현 정권 핵심 실세들과의 긴밀한 관계가 자리하고 있다는 시선이 적지 않다. 그렇다면 이 핵심 실세가 누구냐 라고 했을 때 첫 번째가 바로 조국이고 두 번째가 바로 장하성이라는 겁니다. 장하성. 그러니까 조국은 뭐 앞에서 강용석이 얘기했던 맥락에서 충분히 인지를 해볼 수 있다면 두 번째 장하성은 좀 의외였는데, 장하성과 이 한투증권과의 관계, 그리고 또 장하성과 동원그룹과의 관계는 익히 알려진 사실로 보입니다. 어, 그러면 어떤 관계냐 한번 봐야 되겠죠. 어, 이거를 한번 보시죠. 어, 한국투자금융지주 부회장, 즉 동원그룹의 부회장입니다. 실질적 오너인 김남국, 그리고 지금 한국투자금융지주의 고문을 맡고 있는 김승유, 어, 이 사람이 지금 장하성과 다 연관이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느냐면 이 셋의 공통점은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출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김남구와 장하성은 전라남도 출신이라는 것이 또 연관이 되어 있고, 또 장하성과 김승유는 어, 경기고등학교 동문이면서 또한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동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셋의 연관성, 어, 이 셋이 굉장히 끈끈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한국투자금융지주가 현 정권에서 어떤 특혜를 입었는가, 그걸 한번 보면 이것이 잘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 금융당국은 한국판 골드만삭스를 키우겠다는 계획으로 초대형 투자은행 육성 계획을 발표했다. 아, 이것은 단순 위탁 매매나 중개 영업 등 수수료 장사에 치중하는 증권사들의 역량 강화를 도모해 세계에 진출할 수 있는 투자은행으로 탈바꿈시키겠다는 취지에서였다. 금융당국은 계획 발표 육 년여가 지난 올해, 즉 이천십칠 년입니다. 아, 문재인 정권 내에서죠. 올해 자가, 아, 자기 자본 사조 원 이상인 증권사를 대상으로 아이비 인가, 즉 초대형 투자은행 인가 신청을 받았다. 인가 신청서를 낸 미래에셋대우, 농협, 그리고 국민은행, 삼성, 한국투자증권 등 다섯 개 증권사를 초대형 아이비로 지정했다. 한국투자증권은 초대형 아이비로 선정된 다섯 개 증권사 가운데 유일하게 발행어음 업무를 인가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섯 개 증권사를 인가를 했는데 사실상 이 초대형 투자은행의 핵심적인 알맹이는 바로 이 발행어음 권한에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발행어음 권한을 유일하게 이 한국투자증권에게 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덕분에 한국투자증권의 향후 행보에서도 상당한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고, 새 정부 출범 이후 승승장구하고 있는 한국투자증권과 오너인 김남구 부회장의 경영 행보에 대해서 주목할 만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사실상 이러한 한국투자증권이 초대형 아이비 경쟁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당시 경제정책실장이었던 장하성의 영향력 때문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단순하게 김남구, 장하성, 김승유가 고려대 경영학과 동문이다 라는 식으로만 엮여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기사를 또 찾아보니까 다른 기사를 찾아보니까 아, 김재철 회장, 즉 동원그룹의 회장입니다. 그리고 이 회장의 장남인 김남구 한투지주 부회장. 이 부회장과 김 전 회장은 이제 김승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김승유. 김승유는 학연으로 이어져 있다. 즉 고려대 동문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 사람은 고려대 재단 고려중앙학원 이사로 함께 활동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김남국과 김승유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동문이기도 하면서 또한 고려대학교의 재단인 고려중앙학원의 이사로 또한 재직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 장하성 뭐죠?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교수예요. 장하성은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교수니까 이 고려중앙학원의 이사인 김남국과 김승유와 얼마나 끈끈하겠습니까? 사실상 사립대 교수는요, 그 재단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거든요. 그 재단의 이사인 김남국과 김승유, 그리고 그 대학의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장하성, 이 셋은요 굉장히 오랫동안 관계를 맺어왔을 것이고, 단순하게 동문 수준으로만 엮여 있는 게 아니라 교수를 했을 시절부터 아주 끈끈하게 연관을 맺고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 정권에서 장하성 현 주중대사가 경제정책실장을 했을 시절, 시절에는 더 끈끈한 관계로 또 이어졌을 것이고, 그것이 동원그룹 계열사인 한국투자증권이 아이비의 가장 큰 혜택을 보는, 그러니까 사실상 초대형 투자은행의 핵심적인 사업권을 이 한국투자증권이 가져가는 것에 있어서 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동원그룹이라는 재계와 그리고 사실상 문재인 정권의 핵심 실세로 불렸던 이 장하성 그리고 또한 조국, 이 둘가, 둘이 굉장히 긴밀한 연관성, 더 나아가서는 정경유착의 어떤 조짐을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것이죠. 장하성과 조국이 현 정권의 핵심 실세라는 것은 명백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사실상 소득주도 성장 정책이 완전하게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사실상 정책의 주도자였던 장하성 정책실장을 어떻게 했습니까? 주중대사로 보냈다는 거예요. 주중대사라는 건 어떤 자리입니까? 사실상 어, 주미대사와 버금가는 자리예요. 주미대사에 버금가는 자리고 어, 현 정권의 비서실장을 하고 있는 노영민이 있었던 자리입니다. 어, 비서실장 노영민이 있었던 자리에 장하성이 간 거예요. 그 정도로 장하성을 현 정권에서 계속해서 챙겨줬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상 정책적 실패를 해서 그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중요한 자리에 장하성을 앉혔다는 거예요. 사실상 중국통도 아니고, 그죠? 중국통도 아니고 어, 사실상 고려대 경영학과 교수하던 사람을 주중대사로 앉힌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때 그렇게 앉혔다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이. 그 정도로 장하성이 현 정권의 핵심 실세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조국을, 조국을 이러한 지금 어마어마한 거짓말 그리고 어마어마한 어, 사기, 비리 행각들이 지금 밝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앉혔다라는 것, 이것도 지금 조국이 현 정권의 또한 핵심 실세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저는 이 조국이 사실상 어제 최상천 교수님이 이야기를 하시기도 했지만 조국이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 위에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사실상 이, 이 장하성과 조국이 하는 이러한 정책 이외의 행위들, 이러한 것들에 문재인도 엮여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문재인이 이 조국과 장하성과 운명 공동체 아니냐라는 또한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조국을 장관으로 임명했을 때, 임명장을 수여했을 때의 사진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조국의 표정 한번 보십시오. 조국의 표정이 지금 이게 문재인한테 뭐 미안하다, 죄송하다, 그럼에도 감사하다 그런 표정인가요? 대통령에게 누를 끼쳐서 죄송하다, 그럼에도 장관으로 임명해 주셔서 감사하다, 뭐 그런 표정이에요? 전혀 아니죠. 조국은 이때 내내 똥 씹어먹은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마치 불만이 가득한, 마치 문재인에게 아, 나 너 때문에 좆됐어 라는 방식의 나 너 때문에 좆됐어, 어떡할 거야, 어? 어쩔 거야, 어? 이런 메시지를 지금 문재인에게 계속 전달하는 듯한 표정이에요. 이거 보십시오, 이 표정. 계속 똥 씹어먹은 표정입니다, 조국. 음. 어쩔 거야, 나 너를 위해서 일을 했는데, 어? 어쩔 거야 지금. 나만 지금 좆되는 거 아니야? 어쩔 거야 라는 표정이에요 지금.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이 사진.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조국한테 임명장 받는 느낌이에요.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한테 임명장 주는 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한테 임명장 받는 사진 같다니까요. 지금 허리 숙여 고개, 허리 숙여 인사하는 거 보십시오, 조국한테. 문재인 대통령이. 이 사진들 뭐 좋게 나온 사진이 없습니다. 조국이 조국이 지금 말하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나 봐요. 지금 말하지 못하는 무언가가. 어? 그래도 문재인은 조국을 임명하지 않을 수 없는 무언가가 있나 봅니다. 이렇게 지지율이 떨어지는데도, 지지율이 떨어지는데도, 어, 정권이 부담이 될 거 뻔히 아는데도 조국을 장관으로 임명할 수밖에 없는 무언가, 그, 그 무언가가 뭔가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지금 문재인이 지금 조국 눈치 보고 있지 않습니까? 조국 저 짝다리 짚은 저, 저 모습 보십시오. 짝다리 짚고, 아, 아, 이게 뭐야. 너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나, 나 어떻게 할 거야. 이런 표정 아니겠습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조국 눈치를 보고 있고요. 아, 이거 지금 어떻게 지금 정권이 돌아가고 있는 건지. 지금 조국은 뭐 조국의 재산이 얼마, 얼마 정도인지는 지금 다 밝혀지고 있죠. 사실상 이 조국 그리고 조국의 와이프인 정경심이 코링크를 통해서 사실상 투자금의 백 배를 뻥튀기를 하려고 했다. 그러한 정황들이 속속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어, 검찰은 그것을 거의 확신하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고, 어, 지금 오늘 뭐 조국 자택을 압수수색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어, 게다가 장하성의 재산이 백사억 원이다. 이런 건 다 어디서 나왔냐 이거야, 어디서. 그리고 또 장하성이 진짜 백사억밖에 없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아, 고작 대학 교수가, 대학 교수가 백사억 원을 어떻게 모읍니까?
예? 그리고 백사억 원만 있다라고 또 말할 수도 믿기지도 않습니다. 믿기지도 않아요. 지금 조국 하는 행태를 보면은 장하성이 어떤 방식으로 또 돈놀이를 했을까, 이런 또 예측, 또 그런 의심이 드는 거죠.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조국, 조국에서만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국과 장하성까지 지금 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문재인까지 번질 수 있느냐 없느냐.
위기를 돌파하려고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이런 이유든 어떤 이유든 조국 부인의 죄가 중하기 때문에 구속될 것 같습니다. 음, 먼저 정경심 씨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어, 최성해 동양대 총장이 최근에 연합뉴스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조국 부인은 매우 극성스럽답니다. 그리고 동네에서도 욕심이 많아서 부인들 사이에 굉장히 말이 많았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평소 조국 부인인 정경심 씨의 태도나 주위 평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뭐 조국 부인은 딱 봐도 욕심이 많게 생겼죠. 어, 그리고 조국 딸의 온갖 가짜 인턴이나 뭐 수상 이런 것도 어, 정경심 씨의 욕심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욕심을 부려도 정도껏 부렸어야 되는데 뭐 과하다 못해 범죄로까지 이어지니까 이 꼴이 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경심 씨 주위의 부인들 사이에 이런 얘기가 있었답니다. 어, 조국은 대통령이 될 수 없는데 그 대통령이 될 수 없는 이유가 어, 부인인 정경심 씨 때문에, 그 정경심 씨의 극성, 탐욕 뭐 이런 것 때문에 조국은 대통령이 될 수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돌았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일련의 상황들을 보면 어, 정경심 씨의 어떤 탐욕이나 어, 등살이 어, 얼마나 컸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정경심이 온갖 편법과 꼼수를 동원해서 자신의 딸을 외고에서 이제 고려대를 보내고 또 고려대에서 부산대 의전원까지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왜 하필 의전원에 보냈을까? 뭐 물론 의사가 되는 게 뭐 우리 사회에서 용이나 마찬가지니까 어, 의전원을 보냈을 수가 있는데 어, 인터뷰에 보니까 다른 이유가 있었을 것 같더라고요. 어, 조국의 친척 중에 병원을 하는 친척이 있답니다. 그런데 그 병원을 하는 친척이 자식이 없답니다. 어, 그래서 병원을 하는데 자식이 없으니까 그 나중에 그 병원을 상속받을 사람이 없겠죠. 그래서 정경심이 자신의 딸을 의사로 만들려고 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어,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뭐 욕심이 많은 사람이니까 충분히 예, 그랬을 수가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튼 정경심이 지금 구속 직전에 있는데 그렇다면 음, 어떤 죄로 정경심이 구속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사실관계를 토대로 보면 정경심의 가장 큰 어, 혐의가 증거인멸죄입니다. 어, 증거를 인멸했을 때 성립하는 죄인데요. 어, 그럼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어, 정경심이 동양대 총장 최해성 어, 총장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어, 딸이 받은 표창이 어, 어학원에서 나간 것으로 보도자료를 내달라, 이렇게 압박을 했다고 합니다. 어, 지금 논란이 되는 게 동양대 총장의 직인이 없다라고 하고 일렬 번호가 없다라고 해서 위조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보고 있죠.
그런데 이 표창을 정상적으로 나간 걸로 해달라 이렇게 압박을 했다는 거죠. 이거는 명백한 증거인멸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 조국 딸은 동양대에서 받은 표창을 부산대 의전원 입시에 활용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표창이 위조되었다면 아, 이는 부산대 입시 업무를 방해한 것이 되죠. 그래서 업무 방해죄가 성립됩니다. 그 업무 방해죄의 증거가 뭐냐 하면 위조된 동양대 총장 표창인데요. 그 위조된 것을 정상 발급한 것으로 바꾸려 한 게 증거인멸에 해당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증거인멸죄에 해당하면 현행범으로 체포를 해야 되죠. 보통 구속할 때 도주 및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있을 때 구속하고 뭐 그럴 가능성이 없으면 불구속 재판을 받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경심은 확실하게 증거인멸을 시도했기 때문에 이건 현행범으로 체포하고 구속해야 될 사유인 것이죠. 그리고 지금 정경심은 피의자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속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조국이 지금 청문회가 끝나면 바로 임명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뭐 되든 아니면 안 될 수도 있죠. 안 되든 정경심의 구속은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근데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되고 부인을 구속시키면서 아내도 구속시키는 중립적이고 정의로운 법무부 장관 코스프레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이 되기 전에 반드시 낙마시켜야 한다.